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주안동 주안남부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사 층 중 사 층 층간소음 없고요. 방 세 개, 넓은 베란다, 드럼 세탁기, 가스레인지, 코너키 옵션입니다. 있고 현관 방화문도 싹 다 교체했죠. 방화문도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고요. 바닥은 마루 시공했습니다. 현관문 열면은 주방 겸 거실 공간이 먼저 보입니다. 주방 공간 보시는 것처럼 뒤에 창문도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무광으로 다 교체해놨습니다. 인버터, 드럼 세탁기, 가스레인지 깔끔하게 교체되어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저희 큰 방입니다. 큰 방 사이즈 좋고요. 내부 샤시 모두 교체해놨습니다. 옷장에 들어오면 열두 자 정도까지 옷장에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음, 저기 중간방, 중간방도 샤시 교체해놨고요. 이쪽을 침실로 사용해도 될 만큼 사이즈 좋습니다. 요새 큰 방을 침실로 이렇게 사용하진 않죠. 저기 두 번째 작은 방, 아쿠아 윌슨 미닫이문 사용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미닫이문이고요. 이쪽으로 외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보시면은 넉넉한 사이즈, 위층 없고요. 층간소음 자체가 없습니다. 밖에도 깔끔하게 수리 잘 해놨고요. 지금 여기 문 열려있는 쪽으로 가면은 저기 세탁실 및 보일러실 공간 폭 넓고 사이즈 좋게 있습니다. 내부에 위치해 있고요. 화장실 사이즈 좋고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습니다. 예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동 주안역세권에 위치한 빌라입니다. 감사합니다.